일어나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 멸공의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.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. 피 묻은 땅 위에 맹세가 살아있고 고요한 새벽에 진실이 울었네.
짐승의 입술은 거짓을 외치니 다시 이 땅을 지켜나가자. 일어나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 멸공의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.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.
누군가 쓰러져 길을 만들고 누군가 외쳐서 불씨를 지켰어.
피로 쓴 이름들 가슴에 새기며 모두 일어나 걸어나가자.
일어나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향해 태극기 높이 들고
태극기 높이 들고
공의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으라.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. 일어나 걸어라 찬란한 자유를 태극기 높이 들고
태극기 높이 들고 열공의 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.
자유의 행진을 하리라. 일어나 걸어라, 일어나 걸어라, 자유를 향해.
태극기 높이 들고
태극기 높이 들고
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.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.
일어나 걸어라, 자유를 향해.
태극기 높이 들고
태극기 높이 들고
깃발을 저 하늘 높이 뻗어라. 자유의 행진을 하리라.
일어나 걸어라,
자유의 행진을 하리라.
어, 여기 저희 매주 금요일 날 나오는 명동 집회 서울중앙우체국 앞인데요. 여기는 여러분들 이재명이 우리가 하는 행진 그리고 집회는 영업방해고 또 깽판이라고 했던 저들이 극좌익들이 가장 긁히는 그 현장입니다. 어, 여기 현장에는 매주 금요일마다 진행되는 곳이고요. 그리고 또 가장 긁히는 곳이기 때문에 더 집중을 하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느 현장에서든 태극기 무조건 다 가지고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는 끝까지 멸공의 힘으로 자유대한민국 만세입니다. 여러분들 윤 어게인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제 청년단체 에프엘디라는 청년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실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제 어, 윤석열 대통령님의 그 계엄 선포 이후 어, 왜라는 의문증으로 시작된 이제 계몽이 된 청년들이 하나둘 모여서 이제 우리가 모인 김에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해서 아스팔트 환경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방법으로 어, 윤 어게인을 실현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지금 몸으로 실천하고 있는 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오늘도 지금 여기 오기 전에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어, 그 국방부 장관이 얘기했었나? 그 왜 이제는 그 <laughs> 뭐냐 갑자기 왜 <laughs> 인터뷰 진행하니까 제가 뇌가 얼어가지고 말이 안 나는데 그 군인 사격 훈련 중지에 대한 것으로 일반 시민분들한테 투표를 진행을 했어요. 근데 그 가운데서 어떤 좌파분 아, 아저씨가 오셔가지고 왜 이런 걸 선동하냐 하면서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막 저희가 막 싸우다가 가셨거든요. 근데 대다수의 시민분들은 상식적인 질문을 했을 때 이게 잘못됐다는 거를 알고 있어요. 근데 그 중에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그리고 여기 안에서 정말 대한민국 국민인가 의심스러울 정도로 이제 국가관이 없으신 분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많이 선동을 하고 있고 그거에 일반 시민분들이 잠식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뭐 이제 일반 시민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대한민국 많이 무너졌지만 우리 청년들이 열심히 싸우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관심 가져달라. 대한민국 다시 정상화 될 때까지 저희는 끝까지 목소리 내겠다. 뭐 이런 메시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예. 감사합니다.